오늘은 엔터주 좀 볼게요. 자, 지금부터 엔터주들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넷플릭스가 시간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많이 올라왔는데 결국 넷플릭스의 주가를 끌어올린 게 이제 우영우, 이거 아시죠? 재밌었죠, 이거? 우영우 드라마라는 얘기가 있고, 시간에 십사 퍼센트가 급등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거를 아침에 어, 멤버한테 알려드렸어요. 우리 이제 우리 멤버님들 항상 여덟 시 십오 분에 만나요. 어, 만약에 이승훈님이 못 들어오신다면 커뮤니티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장초반 잠깐만 이 썸네일 클릭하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브이아이피 멤버 이상 분들 가능해요. 그래서 아침에 제가 다 알려드렸어요. 그, 저기 뭐냐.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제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이라든가, 어, 이제 그 엔터주, 이렇게 넷플릭스 알려드렸고, 이제 이게 알려드렸고, 엔터주 이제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어, 왜 그러냐면 보통 미증시가 꼭 우리나라에 좋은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미증시 시간에 올라간 종목들이 우리한테 가끔 좋은 영향을 줘요. 그래서 세 시간 전에, 어, 장 시작되기 전에 알려드렸고, 그 영향을 받아서 뛰긴 뗐는데 중요한 건 이런 게 있어요. 아무리, 아무리 좋은 뉴스가 나오고 좋은 그 호재가 난다 하더라도 우리는 주식을 할 때 매수가와 목표가를 알아야 돼요. 매수가와 목표가를 알면 이런 거죠. 왜 매수가와 목표가가 중요하냐면 내가 어떤 종목을 좀 매수하면, 그죠? 어떤 종목을 좀 매수하게 되면 이 종목이 매수가를 알아야 돼요. 이 매수가가 손절가가 돼요. 그래서 매수가 겸 손절가가 되고, 목표가는 말 그대로 내가 주식을 팔아야 되는 자리죠. 그런데 만약에 시작가가 목표가면 살 이유가 없죠. 나는 팔아야 되는데 누군가는 여기 사겠죠. 그러니까 쫓아가 사지 말라는 얘기인 거예요. 주식을 사기 전에 반드시 매수가와 목표가를 설, 그, 알, 아는 다음에 목표가에서 뛰는 종목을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에이스토리입니다. 어, 자, 에이스토리를 보게 되면 제가 에이스토리가 대장주가 되기 때문에 알, 이거를 알려드렸어요. 에이스토리가 높게만 뛰지 않았으면 살만한데, 자, 제가 알려드렸죠. 에이스토리의 매수가와 목표가를 알아야 돼요. 에이스토리가 뛰지 않았다면 이 정도에서 살만했었어요. 이 정도가 매수가예요. 그러니까 목표가는 어딜까요? 여기 아니면 이백사십일 선이죠. 근데 저 넷플릭스 시간의 상한가 가는 이슈로 인해서 오늘 여기서 뛰었죠. 시가가 이십, 시가가 그러니까 상한가였었어요. 이거 상한가에 붙을 줄 알고 사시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지금 다시 찍고 올라오고 이런 건 저는 몰라요. 내가 사고자 하는 주식의 위치가 높으면 안 되겠죠. 절대로. 여기가 목표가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사시면 안 되죠. 물론 지금 십오 퍼센트 떨어져 있고 이런 건 있어요. 물론 단타 단계를 잘 하시거나 기술적으로 잘 하시는 분들은 삼 분봉 이런 걸 잘 보는데, 우린 이렇게 하지 말고 월봉, 주봉, 일봉 해석 세 개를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일단 바닥권에 뛰었는데 오 개선 뚫어주고 있죠, 지금. 그러니까 추세가 쨍쨍하게 살아나고 있는 거예요. 오 개월선 가격이 정확하게 얼마냐면 이만 이천칠백 원이에요. 자, 주봉에서도 이 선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강한데 이십, 육십 선까지는 갈 거니까 상한가와 목표가예요. 이해하셨죠? 상한가와 목표가인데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그런데 일 차 목표가를 찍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살 필요는 없지만 지금 내가 들어간다면 어디서 사야 되는 거냐면 지금 사야죠.
자, 봅니다. 삼십 분 봉상 우선 회복해주고 있고 십 분 봉상 뚫어주고 있죠. 지금 삼 분 봉에서 내가 이 자리를 잡을 땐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여기 깨지 않는 선상에서 지금, 지금 매수 타이밍이고 단타를 치더라도 월봉, 주봉, 일봉 해석이 깔끔하게 끝나 있으면 상한가 목표가죠. 그러면 일봉에서 오늘 저점인 이 자리, 그러니까 이만 삼천삼백오십 원을 깨자마자 난 손절할 수 있다. 그러면 지금 사시면 돼요. 그러면 결국 상한가 목표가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꼬리 달고 쭉 떨어 또 쭉 올라가가지고 상한가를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대신에 이 자리를 깨자마자 칼 손절하고 나와야 돼요. 단타를 하든 단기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무조건 계획을 세워놓고 들어가는 거예요. 주식은. 주식은 계획을 세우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해하셨죠? 주식에서 계획이라는 건 내가 이 종목을 어디서 사서 어떻게 팔지를 무조건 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스토리를 사고 싶-, 하고 싶어도 에이스토리에 대한 어떤 그런 계획이 세워 있어야 되고 그 계획대로 진행을 해야 되지만이 살 수 있는데 엄연히 에이스토리의 목표가는 상한가예요. 만약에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저는 이 친구가 만약에 이렇게 높이 뛰지 않아서 이런 데서 출발했어도 저는 똑같이 얘기해요. 어차피 이 친구는 상한가 목표가입니다. 월봉 위치가 낮으니까. 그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상한가 목표가인데 만약에 오늘 꼬리 달고 지금부터 돌아 나간다면 전저점을 깨지 않는 선에 날아갔을 때 목표가가 상한가가 되는 거예요. 어, 잠시 이승훈님 잠깐 봐드릴게요. 음. 이승훈님이 직접 거기 그 채널에 들어가시면 딱 나와 있는데 본인이 이제 그 브이아이피 회원분인지 아니신지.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이 많이 늘으셨어요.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어, 실질적으로 시장은 안 좋은데 우리가 뭐 더, 더라고 그래서 매일매일 수익 내진 않아요. 그렇지만 매일 공부를 하고 지금 에이스토리처럼 내가 어떤 종목을 살 때 어디서 들어갈지만 알면, 어디서 들어갈지만 알면 우리는 그런 종목들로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그냥 되는 건 아니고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해야 돼요. 매일매일 꾸준히 공부하고, 어, 내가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죠. 이 종목들을 과연 어디서 살 건지만 결정을 해줬을 때, 결정을 해줬을 때 들어갈 수 있는 근거가 돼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물론 뉴스도 중요하죠. 뉴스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매수 타이밍이라는 게 사실은 어떤 분들이 매수 타이밍이라는 게 어딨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아요. 매수 타이밍이라는 건 항상 존재하고 급등하는 와중에서도 급등하는 와중에서도 내가 계획만 잘 세울 수 있다면 내가 어느 자리에서 들어가는지를 정확히 알 수 있어요. 이해하셨죠? 어, 에이스토리가 딱 그런 거예요. 물론 에이스토리가 상한가가 목표가라고 그래서 제가 제 친구가 저기를 갈지 안 갈지는 몰라요. 저기를 갈지 안 갈지는 모르지만 최소한, 최소한 우리가 사야 될 자리는 알 수 있죠. 자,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처음에 떴을 때, 처음에 떴을 때 어차피 상한가 목표가지만 친구가 상한가 맞고 떨어진 친구죠. 그런데 여기서 뛰고 올라갈지 우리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걸 미리 맞출 수 없다고 그랬죠. 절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월봉에서 봤을 때 오 개월선을 뚫어준다는 건 장기적으로 추세를 유지해주고 있는 거고, 땅 때렸을 때 이십 개월선이 최종 목표가가 돼요. 그러면 당연히 상한가 목표가가 되고 이십 뚫어주고 있죠. 그럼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거죠. 그냥 삼 분봉에서 이런 자리들 여기만 안 깨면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계획을 잡고, 주식은 계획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함부로 이렇게 막 사거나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어제 넷플릭스가 시간에 떴으니까 나 무조건 사야 돼, 이런 게 아니고, 혹시 에이스토리가 무조건 상한가 할 거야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어디서 사서 어디를 깨면 난 팔 거야, 이런 거를 결정짓는, 즉 우리가 주식을 할 때 보통 이제 사람들이 뭐부터 생각하냐면 수익부터 생각하거든요. 수익부터 생각하지 말고 손절 라인부터 생각해야 돼요. 내가 진입을 할 때는 내가 어느 자리를 깨면 나는 바로 팔겠다. 이게 손절 라인 먼저 잡고, 손절 라인 먼저 잡고 들어가는 게 정석이에요. 일단은 이승훈 님이 브이아이피로 가입이 안 돼 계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다, 다 보고 있거든요. 어, 다 보고 있는데 가입이 안 돼 있으셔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제가 지금 방송 중이니까 이따 한번 더 봐드릴게요. 어, 우리가 그, 저희, 저희 브이아이피 분들 아침 여덟 시 십오 분에 만나서 제가 좋은 얘기를 많이 해드리는데, 여덟 시 십오 분 영상은 브이아이피 분들만 이렇게 해당이 되니까 그 부분 양해 좀 바랄게요. 자, 어쨌건 쭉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에이스토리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에이스토리는 이 오늘의 저점, 여기를 지금 몇 번 찍었죠. 언제 찍었냐면 시간적으로 보면 돼요. 이때가 어, 열 시쯤에도 찍었고 이렇게 찍었습니다. 급등했고 월봉, 주봉, 일봉 세 개에서를 다, 다 하고 나가는 거예요. 내가 급등주를 하더라도 어디서 들어갈지만 정확히 아시면 돼요. 자, 케이티알파를 봅니다. 다 볼 거예요. 오늘 엔터 전체를 다 볼 건데 케이티알파의 월봉 H는 낮아요. 헤드에도 너무할 정도로 많이 떨어졌고 외바닥이 아닌 다중바닥이죠. 다중바닥이라는 게 뭐냐면 이전에도 저점을 찍은 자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봉에서 우선 회복해주려고 하기 때문에 이 친구는 어디서 매수냐면 지금 매수예요. 이해하셨죠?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그러면 어, 넷플릭스가 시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내일 또 날아갈 수 있죠. 그럼 넷플릭스 영향으로 또 뛸 수 있어요. 단 나는 어디서 살 거냐는 건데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진행하시는 거예요. 티비씨를 봅니다. 티비씨도 여기 오일선 근처 매수야. 이해하셨죠? 엔터주들은 다 괜찮아요, 자리. 자, 오 개월선 저번에 저번 달에 이 친구가 오 개월선 뚫어주기 전에 제가 괜찮다고 그랬거든요. 그냥 날라갔어요. 날라갔는데 어, 마찬가지로 이 친구가 지금 오 개월선 위에 있거든요. 지금 상황이 전혀 나쁘지 않은 거예요. 전혀 나쁘지 않은 거라 어, 이 친구는 충분히 그 지금 매수해 볼 만한 근거가 돼요. 그래서 매수하시면 되고 오일선 기준 보시고. 자, 코퍼스 코리아는 조금 애매해졌어요. 갭을 띄었기 때문에 좀 애매해졌는데 일단 주식은 싸요. 굉장히 싸고 천육백칠십오 원을 깨지 않는데 저기까지 기다리면 너무 힘드니까 일단 이십일 선 뚫어주게 되면 이십일 선 근처에서 매수. 이해하셨죠? 뚫어주게 되면 이십일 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바로 손절해야 돼요. 오일선 근처에 살 수 있으니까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버킷스튜디오 좀 볼게요. 이 친구 이제 비덴트의 악재로 해서 많이 떨어졌는데 일단 월봉의 위치는 싸요. 싸고 주봉에서는 이제 그 비덴트 이슈에 떨어졌을 때 이 저점이 천삼십오만 안 깨면 되고, 일단 지금 살 자리는 없어요. 애매하죠. 이십일선 근처까지 갈 수도 있고 오일선까지 근처 밀릴 수 있고 살 자리가 없는 거예요. 애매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 친구는. 주식은 반드시 내가 사야 될 자리에 사야 되는 거예요. 어, 엉뚱한 데서 사게 되면 손절도 안 되고 애매하게 돼요. 만약 근데 내가 정 버킷스튜디오를 사고 싶다 그러면 오일선까지 분할 매수해서 나가시면 돼요. 이해하셨죠? 오일선까지 그냥 분할 매수한 다음에 오일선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지금 자리는 정확히 이동평균선의 지지선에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어디서 사야 될지 굉장히 좀 애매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엘지 헬로비전은 어, 그 엘지의 그 전기차 충전 관련주기도 해요. 자, LG헬로비전 월봉 위치 낮아요. 이 친구는 재무도 단단하고 좋고 전월에 저점만 안 깨면 사실은 올라갈 확률이 크고 위치도 낮아요. 중장기적으로 좋은 종목이고, 자, 일봉에서 좀 애매하긴 한데 오일선 근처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오늘 이십선 뚫어주고 나가면 이십선 근처에서 매수, 못 뚫어주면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본다. 이 친구도 직접적으로 그 넷플릭스 관련주 예전에 잘 엮였었는데 원체 바닥이죠. 바닥이고 오주선 회복해주고 있는 상태에서 일봉에서 살짝 뛰었죠. 근데 거래량 변화가 없기 때문에 이 근처도, 이 근처 괜찮아요. 오일선 근처. 이 친구도 갑자기 그 어차피 그 넷플릭스가 시간 외에 올라간 거예요. 정규장에 올라간 게 아니라. 그러면 오늘 같은 날 저녁 때 미증시가 시작하면서 넷플릭스가 딱 뛸 수 있죠. 그럼 같이 뛸 수 있으니까 짧게는 육십일선 목표가가 되고 내가 매수할 타이밍은 이십일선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돼요. 에이스는 설명드렸고, 자, 콘텐트리 중앙을 봅니다. 이 친구를 잘 보면 월봉에서 위치가 원체 낮아요. 이거 헤더도 너무한 거예요, 이 친구. <laughs> 많이 너무한 거고. 어, 추세는 못 돌려놨는데 이런 친구들 살 때는 딱 오일선 기준 사시면 돼요. 사실 이 이하는 좀 안 밀릴 확률이 높아요. 우리나라 증시도 지금 잠깐 이제 반등해줄 확률이 더 크거든요. 그럼 엔터주도 잘 뛸 수 있고, 이렇게 너무 낙폭과대 애들, 낙폭과대 애들이 지금 순서대로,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뛰거든요. 그러니까 콘텐트리 중앙이 오일선 근처가 오게 되면 이 근처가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또는 호가창 보고 있다가 탄력 붙어서 뛰면 이런 친구를 쫓아가서 물려도 괜찮아요. 월봉 위치가 원체 낮기 때문에 물려도 이런 데서 물려야죠. 이런 데서. 그죠? 이해하셨죠? 이게 비쌀 때 막 사상 최고가 팔만 원 찍고 있는데 여기서 물리지 말고 이런 데서 물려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차전지를 잠깐 보면 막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지금 날아다니죠. 실적도 좋게 나왔고. 자, 모든 좋은 뉴스는 월봉 고점에 나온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다 월봉 고점에 나오는 거예요. 다 열 배, 열 배, 열다섯 배 올라갔어요. 이 친구들. 여기서 쫓아가서 물렸다. 답이 없습니다. 이런 걸 보여준 게 원전 관련주죠. 원전 관련주를 가만히 생각해보면 한전산업, 한전기술, 일진파워의 월봉을 보면 다 우하향으로 다 폭망했죠. 그런데 예전에 원전 관련 이슈가 얼마나 좋았냐면 딱 이렇게 됐어요. 엄청 좋게 알려진 거예요. 이게 지금 이차전지 관련주예요. 이차전지 대장주는 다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믿고 참고 기다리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반토막 납니다. 월봉 고점에 샀을 땐 위험 이런 거예요. 믿고 참고 기다리는 건 이런 데서 믿고 참고 기다리는 거지 이런 데서 믿고 참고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음, 잠깐 볼게요. 어, 지금 콘텐트리 중앙처럼 믿고 참고 기다리는 거는 이렇게 싸게 사서 믿고 참고 기다리는 거지, 이런 데서 믿고 참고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 무조건 조심해야 되고, 지금 자리는 좋은 자리다. 위치가 낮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바른손 볼게요. 바른손의 월봉 H도 꽤 낮아요. 잠시만요. 기침이 나서. <coughs> 저 지금까지 혼자 얘기했어요. 잠깐. 얘기하셨죠? 다시. 자, 초록뱀 컴퍼니부터 다시 할게요. 바른손까지는, 어, 설명드렸죠? 자, 초록뱀 컴퍼니부터 다시. 자, 초록뱀 컴퍼니는 완벽하게 추세가 우하향이에요. 바른손까지는 설명 나갔죠? 예. 아, 기침하느냐고 잠깐 음소거 했었어요. 자, 추세가 우하향이고, 자, 주봉에서는 이제 떨어지고 있긴 해도 일봉에서 지금 오일선 위에 있죠. 그러니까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되고, 좀 버틸 때는 최저점만 아끼면 돼요. 우리나라 증시가 살아나면 엔터주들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낙폭 과대로 인해서 다시 한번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특히 아까 알려드린 대로 코스닥에서 주봉에서 오 주선을 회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아무리 못 가도 십 주선, 이십 주선까지 가면 지금 단기적으로 낙폭 과대된 애들이 당분간 미증시가 살아나면서 베어마켓 랠리라고 그러죠. 베어마켓 랠리 현상으로 인해서 갈 수 있으니까 지금 엔터주들이 오일선 위에 있다거나 오일선 위에 있다거나 어, 그 오일선만 깨지 않은 선상에서는 어, 살 수 있어요. 사도 돼요. 자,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은 그 이수만 씨에 대한 어떤 그 결별 이런 거를 한번 띄었는데 이 친구의 월봉 H도 굉장히 낮고, 엘지 헬로비전하고 엘지 헬로비전하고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은 디즈니 플러스 관련주기도 해요. 그런데 에스엠라이프 디자인이 오개선 뚫어주고 있죠. 지금 장기적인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고 주봉에서 이십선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엄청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오 주선만 깨지 않으면, 이천이백 원만 깨지 않으면 이 친구 뛸 수 있어요. 잘 보고 계시 바라고, 단기로 들어가실 분들은 육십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자, 키이스트가 떴습니다. 키이스트 놓친 게 좀 아까운데 이 친구가 이렇게 빨리 갈지 몰랐어요. 왜 그러냐면 아까 알려드린 대로 너무 낙폭과대가 돼 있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오개선 찍은 거죠. 목표가 찍은 거예요. 단기 목표가를 찍었기 때문에 지금 기다려야 돼요. 오늘 종가를 확인하고 사야 되는데 어떻게 사야 되냐면, 자, 계획을 짜자고요. 제가 알려드렸죠. 주식을 할 때는 무조건 계획과 대응 영역인 거지 맞추는 영역이 아니에요. 맞추는 영역이 아니라 계획과 대응, 대응과 계획의 영역인데, 자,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앞에 있는 모든 물량을 싹 잡아먹을 수 있을 정도로 대량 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앞으로 또 한 번 뛸 확률이 굉장히 커요. 오늘의 종가를 확인하고 이십일선 깨지 않은 매수, 이해하셨죠? 이십일선 깨면 오일선에 사셔야 되는데 내가 굳이 지금 사고 싶다, 난 도저히 지금 못 사면 안 되겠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십일선 깨자마자 손절할 각오로 사셔야 돼요. 아니면 분할 매수 하시면 돼요. 오일선까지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케이티아이에스 예전에 오영호 관련 살짝 연결돼 있었는데 잘 올라갔다가 일단 월봉에서 바닥 다시 왔어요. 다시 왔고, 자, 추세는 아직 못 돌려놨는데 일봉에서 보게 되면 오일선이 올라탔죠. 요렇게 오일선만 깨지 않으면 돼요. 이 친구는 또 밀리의서재 관련주기도 해요. 그러니까 밀리의서재 관련주 좀 보셔도 되고. 자, 팬엔터테인먼트를 봅니다. 어, 이 친구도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져가지고 이 정도면 이제 외바닥은 아니죠. 이때 유월 달에 저점, 우리나라가 주식 시장이 유월 달에도 크게 무너졌거든요. 그 정도 자리는 지켜주는 거고, 일단은 일봉 기준으로 이, 여기 이십일선 안견 선상에서 매수. 여기 매수예요. 이해하셨죠? 앞에 뛴 이력이 있죠? 지금 십팔 퍼센트. 그러니까 또 뛸 수 있어요. 딱 이십일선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지금 매수 타임이란 거예요. 자, 애니플러스는 추세가 좋아요. 이제 바닥에서 쫙 차고 올라가는 중인데, 일단 오 개월선 뚫어주고 있죠. 가격이 얼마냐면 정확하게 어, 이천칠백칠십팔 원이고, 자, 주봉에서 이십 선 뚫어주고 있죠. 그러면 이 친구 이십 선만 안 깨면 돼요. 길게 보면 오 선만 안 깨면 되고, 오일선을 잘 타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추세는 이쁜 거예요. 자, 삼화네트웍스가 급등했다 꼬리를 달았습니다. 역시나 그 넷플릭스 관련 이슈 떴다 꼬리를 달았는데, 자, 월봉 잠깐 볼게요. 음, 위치가 낮죠. 굉장히 낮고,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아직 추세는 못 틀어놨어요. 조심해야 돼요. 왜 조심해야 되냐면, 일단 오늘 고점이 십구 퍼센트 찍었어요. 물론 이십일선 가격이 정확히 이천육백이십육 원인데 지금 사는 거죠. 나는 굳이 삼화네트웍스를 사겠다. 지금 매수 대신에 이천육백이십 원 깨자마자 손절해야 돼요. 손절하셔야 되고, 어, 어, 그래놓고 기다렸다가 여기 사야 돼요. 여기 오일선 근처 사시면 돼요. 이십일선 근처로 대응하는 게 딱 맞습니다. 자, 스튜디오 드래곤도 그 조금 연결돼 있어요. 넷플 연결돼 있는데 많이 떨어졌죠. 지금 엔터주들 뿐만 아니라 사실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종목들 대부분이 낙폭 과대가 돼 있어요. 그러면 시장이 살아나면 이렇게 낙폭 과대된 친구들 먼저 쫙 돌아올 확률이 굉장히 커요. 어, 자, 많이 떨어져 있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어, 일단은 이십 선의 목표가라 지금 사기는 좀 애매해요. 지금 사기는 여기서 샀어야 되는데 그냥 패스고, 굳이 하실 분들은 다시 저점 떨어지면 사는 걸로 지금 건들지 마요.
에프엔씨 엔터는 많이 떨어지긴 했는데 추세가 우향이라 일단 패스할게요. 이 친구는 좀 안 좋고. 자, 에스비에스 콘텐츠허브는 월봉에서 이렇게 바닥 모양이긴 한데 이 친구는 전통적으로 제가 이 친구를 꽤 오래 지켜봤는데 이 오천 원 중반, 사천 원 후반, 오천 원 초반은 메리트가 있어요. 가격이. 물론 호가창이 얇기 때문에 본인이 사게 되면 본인이 호가창 다 깰 수는 있지만 이 정도 가격은 상당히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일단 아무리 못 가도 오개월선은 가고, 여기가 얼마냐면 정확하게 어, 오천육백 원은 가고 땅 뗐을 때 육천 원대는 가. 이 친구는 사천 후반, 오천 원대 사놓으면 그냥 칠, 팔천 원대는 순간순간 꼬리를 달 정도로 잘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런 역사를 갖고 있는 거죠. 시장에 오래 있으면 웬만큼 많이 떨어진 종목도, 종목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잘 보고 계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오케이가 동전주긴 해요. 이 친구가 재무가 단단한 편은 아니고 재무적인 부분은 스스로 보셔야 돼요. 제 재무까지 챙겨드리면 이게 한 시간으로 안 끝나요. 추세는 다 깨져 있고 일봉에서 오일선 못 돌려놨기 때문에 지금 일단 버려둬요. 지금 거래량 변화가 없기 때문에 실제 뛴다 이걸 장담 못하니까 일단은 사지 않습니다. 자, 뉴는 영화관 관련주기다. 저 지금 실질적으로 리오프닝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좋긴 한데 원체 우하향 중이에요, 이 친구. 제가 우하향한 종목 건들지 말라고 그랬죠. 오일선 이에만 올려놓으면 사면 되는데 올려놨죠. 지금부터 오일선 근처 매수. 그러니까 낙폭과대로 뛸 수 있어요. 대신에 오일선 깨자마자 무조건 손절하셔야 돼요. 오일선 근처 매수 깨자마자 손절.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음, 슈박스 좀 볼게요. 자, 슈박스도 영화관 관련주인데 이 친구도 추세는 우하향이에요. 그런데 오일선이 올려놨죠. 그러면 오일선 근처 매수. 여기가 매수예요. 깨면 손절이고. 아이에이치큐에 대한 이슈가 좀 있는데 이 친구는 재무는 좀 안 좋긴 한데 사실 이거 깰 때 엄청 위험했거든요. 완전 우하향이에요. 우하향이고 주봉에서 이제 추세 돌려놓는 거죠. 자, 오주선이 올려놨습니다. 그러면 목표가가 이십 주선이 돼 육백육십 원. 자, 일봉에서 오일선 근처 뚫어져, 뚫어졌죠. 지금 여기서 매수. 그래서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센디오가 음, 이 친구도 완전히 무너졌는데 음, 추세는 다 깨져 있죠. 똑같아요. 오일선 근처 매수 깨면 손절 하시면 돼요. 대신에 지금 밑에서 얘기한 종목들은 거래량의 변화가 크게 없는데 단지 이미지스는 다른 이슈로 뛴 거예요. 이미지스는 상한가 갖다 뛰었는데 좀 패스하고 아이에이치큐나 이런 친구들은 많이 떨어졌어요. 대신에 오일선 깨면 다 손절칠 각오하고 대량 거래가 들어와 있는 친구들이 좀 더 빠를 거예요. 에이스토리는 아까 알려드린 대로 매수 타이밍이 여기에요. 여기 아까 제가 말씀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지금 뛰죠? 여기가 매수 타이밍이니까 우리가 단기 단타를 하든 뭐를 하든 간에 내가 어디서 사야 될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 자리가 월봉에서 위치가 높지 않고 뚫어주고 나가는 자리를 확인해야 되고 주봉에서 목표가를 알아야 돼요. 일단 상한가 목표가예요. 일봉에서도 이렇게 살 자리를 알아야 되는데 이런 데서 살 이유는 전혀 없죠. 여기가 목표가인데 여기서 어떻게 사? 그죠? 지금 사는 거죠. 사더라도. 내가 사야 될 자리 말면 되고 티비씨는 살만해요. 케이티알파도 살만하니까 자, 케이티알파가 이십일 선만 함께 매수 깨면 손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엔터주는 너무 낙폭과대되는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살만한 종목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알루미늄도 좀 볼게요. 삼화알루미늄, 이차전지 알루미늄 파우치, 또 러시아에 대한 알루미늄 제재 얘기가 좀 있죠. 그 제재 얘기 관련해서 알루미늄주가 좀 움직이긴 하는데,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삼화알루미늄, 조이알루미늄 좋아하진 않아요. 월봉에서 너무 높아요, 얘들. 예전에 벌써 세력들이 많이 큰 시세를 얌얌하신 친구들이라 잘못하면 설거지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안 사긴 하는데, 좀 만약에 기술적으로 보면 이래요. 그냥 오 개월 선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도 오 주 선만 안 깨게 되면 일단은 추세는 유지가 되는 건데, 월봉이 높으니까 조심은 해야 되고, 자, 삼화 알루미늄이 날아가긴 했어도 이 친구 또한 월봉에서 위치가 낮진 않아요. 예전에 다 세력들이 얌얌한 친구이기 때문에 여기서 순간 급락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친구를 웬만하면 사지 마요. 저는 안 사는데. 자, 휴마시스가 급락을 했습니다. 저는 휴마시스가 더 갈지 안 갈지 몰라요. 제가 아는 건 그냥 예전에 누군가는 진단키트 관련해서 많이 수익을 냈다는 얘기인 거죠. 물론 겨울에 재유행 얘기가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내가 주식을 살 때는 이런 데가 아닌 거죠. 안 사면 돼요, 안 사면. 그럼 오늘 급락하는 이런 손실을 피해갈 수 있죠. 물론 이 친구가 더 떨어질지 올라갈지 모르는데, 삼화알루미늄이 저는 더 뛸지 올라갈지 뭐 더 고점 찍을지 몰라요. 그런데 저라면 이런 데 다 팔아요, 그냥. 어차피 오른쪽 산에서 누군가 큰 수익을 낸 거기 때문에 잘못하면 설거지도 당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보려면 남선알루미늄 정도를 봐야죠. 월봉 위치가 낮죠. 오 개월선 가격 이천백이십 원인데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천백이십 원만 안 깨면 되고, 주봉에서도 이십 주선 위에 있기 때문에 목표가가 육십 주선이에요. 자, 우리가 주식을 할 때는 매수가 목표가를 알아야 돼요. 매수가가 이십 주선이 되고 목표가가 육십 주선이기 때문에 살려면 지금 사야죠. 지금 사가지고 이렇게 오일선, 오일선 깨면 난 손절할 거야. 이런 각오로 사시면 되고, 또 하나가 알루코인데 알루코가 괜찮아요. 월봉 위치가 엄청 낮죠. 이 친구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하고도 연결이 잘 돼 있어요. 예전에 이 친구가 막 뛸 때 엘지 에너지 솔루션 상장하면서 뛴 거기 때문에 이때 이때 그러니까 당연히 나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 관련주야. 이거를 우리한테 보여준 거죠. 이쁘게 보여줬는데 월봉에서 보게 되면 위치가 낮기 때문에 물려도 이런 친구를 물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다시 한번 잘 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일봉에서 이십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이해하셨죠? 깨면 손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현대차, 기아 대규모 추가 충당금 증권가가 목표를 낮췄다고 합니다. 증권가 얘기 믿지 마요. 증권가 얘기 믿지 말고 본인을 믿어요. 자, 제가 생각하는 전기차 시장은 제가 무조건 온다고 그랬죠. 목표가를 낮추든 말든 뭐 잘 올라가고 있죠 지금. 봅니다. 음, 잘 올라가고 있어요. 뭐, 뭐 H 만도도 잘 올라가고 폴라리스는 잘 올라가고 센트랄모텍도 뭐 올라가고, 물론 떨어지는 게 심하니까 시장이 좀만 살아나니까 잘 올라가죠. 자, 캠시스 살아났고 어, 인지컨트롤스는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제가 이 층 인지, 인지컨트롤스를 제가 이때부터 얘기했거든요. 잘 올라가고 있어요. 우리가 전기차 관련주들은 전체적으로 버릴 게 별로 없고, 동양피스톤이 됐든 뭐 아진산업이 됐든 화신도를 좋죠. 화신이 됐든 세종공업, 삼보모터스, 전기차 관련주가 됐든 특히나 자율주행 시장도 무조건 오기 때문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이런 친구들, 라닉스 잘 보고 있으시면 돼요. 라닉스는 특히 상한가를 갖다 눌러준 친구이기 때문에 오일선 근처에서 매수는 빵 때릴 수도 있어요.
위치가 낮아요. 잘 보고 있으라는 얘기인 거예요. 하나 버릴 게 없고 그냥 전기차 관련주들하고 전기차 충전 관련주들, 자율주행차 관련주들은 월봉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긴 안목을 갖고 긴 안목을 갖고 잘 보고 계시면 다음에 시간이 지났을 때 육 개월, 일 년 뒤에는 우리에게 굉장히 좋은 수익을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전기차 시장이 커지는 만큼 제가 전기차 충전 시장도 커질 거라고 그랬죠. <clears throat> 어, 바로바로 반응 안 해주고 있어서 그랬지 이런 친구들의 위치가 굉장히 다 낮아요. 낮기 때문에 특히 아모센스가 이 친구가 계속 날아다니죠. 지금 알티캐스트가 날아다녔었죠. 여기서 지금 이제 많이 올라와서 조정받고 들어오는 건 한 건데 어제 알려드린 대로 알티캐스트가 이백사십 위에가 있죠. 어디서 사는 거냐면 이제 이백사십은 여기서 사는 거예요. 여기서 사서 깨면 손절, 깨지 않으면 또 뛸 수 있어요. 이 층은 원체 거래량이 잘 들어있고 뛸 수 있으니까 이백사십 원도 잘 보고 계시기 바라고, 모트렉스를 보게 되면 월봉의 추세가 원체 예쁘죠. 이 친구 굉장히 예뻐요. 주봉에서도 이렇게 우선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밀렸을 때 오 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고, 일봉에서는 매수 타이밍이 어제 어제 여기 일단 일 차 목표가 요 근처가 돼요. 음, 만 칠천오백 원 여기가 됩니다. 자, 와이엠텍, 현대퓨처의 동양이엔피, 동-, 롯데정보통신, 롯데정보통신 특히 카카오의 반대급부 수혜주가 되기도 하죠. 이런 친구들 전부 다, 다 포스코 아이씨티까지 전기차 충전 관련주들은 전기차 시장이 커지는 만큼 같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히 잘 보셔야 돼요.